이제 바닥 청소하려고 이 바닥을 먼지를 쓸어내는 이 청소기를 이거를 전에 했던 거 이렇게 이제 벗겨내는 거죠. 이렇게 벗겨냅니다. 벗겨내고 지저분한 거 뭐 지저분하진 않네. 여기는 좀 전에 청소했던 거가 에이, 이제 버리고 전에 했던 거. 그리고 이제 먼지털 요거를 여기에 있는 걸 하나 이렇게 꺼내 가지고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꺼내 가지고 이걸 이제 이렇게 편 다음에 이게 한 손으로 하니까 자, 이렇게 편 다음에 그 다음에 팔을 갖다 좀 써야 되겠네. 한 손으로 카메라 잡고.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 놓은 다음에 꼭 눌러서 이제 고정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도 맞춰 가지고 여기다가 꼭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이 반대편도 자꾸 움직이네. 이 반대편도 이거를 이렇게 놓고, 어휴, 이렇게 넣습니다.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된 거죠. 그러면 이거를 안방에 가지고 갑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청소를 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것도 아까 가방을 이걸 치워야 되는데 안 쳤네. 이 가방을 요거를 잠깐, 요거는 아까 있는 일단 그러니까 밑에 청소할 때 손 안 가도록 이 가방도 이렇게 올려놓고, 이거 예, 일단 올렸습니다. 에이. <laughs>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 마나님 핸드백, 우리 뭐 아들이 사줬다나, 구찌네. 큰아들이 사줬다나, 작은아들이 에라 이것도 안 보이는 대로 그냥 안 보이는 데 이렇게 그냥 넣어버립니다. 에이, 이렇게 문 닫아버리면 돼. <laughs> 그런 다음에는 이제 이걸 들고 청소를 하는 거죠. 이런 게 걸리적거리면 안 좋은데 아까 치질 않았네. 자, 이렇게 청소를 합니다. 이렇게 밀고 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. 요것도 이제 이 밑에 지저분하니까 좀 이렇게 옮긴 다음에, 자, 이렇게 여기 먼저 한 다음에 이거를 좀, 아유, 요거를 좀 이렇게, 이거를 좀 이쪽으로 이렇게 옮깁니다. 이렇게 옮긴 다음에 여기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죠. 아, 여기 뭐 멀티탭이 막 이렇게 있어도 그냥 에이, 좀 이렇게 원래 이렇게 혼자 할 때는 치우고, 여기 요것도 좀 이렇게 치우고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죠 뭐. 이렇게. 근데 이 청소하다 보면 머리카락이 많아요. 머리카락. 제 게 아니라 우리 마나님 머리카락. 여자가 하나인데도 뭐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은지. 아들이, 우리는 딸은 없고 아들만 둘인데 딸이 한 두 명 됐다 그러면 온 바닥이 머리카락으로 그냥 덮일 것 같아요. 가끔가다 마님도 그 말을 하고. 자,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거죠. 아까 여기도 깨끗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이렇게 먼지를 이제 쓸어내는 거죠. 여기 또 있네. 이것도 뭐 가가지고 밖에 가서 털고 그러면 힘드니까 에이, 화장실에다가 딱 한 두 번 이렇게 <laughs> 털은 다음에 <laughs> 먼저 여기 청소하고 여기 먼지를 이렇게 쓸어내고 난 다음에, 예, 이렇게 쓸어내고 난 다음에 방금 터낸 그 깔판을 다시 그냥 털었으니까 이렇게 깔아 놓으면 되겠죠. 이렇게 깔았고, 그 다음에 이 가위로 이렇게 하니까 막, 봐요. 머리카락 나오는 거 좀 봐요. 그냥 여기 머리카락. 어휴. 자, 이게 여기 다시 이렇게 먼지를 이렇게 쭉 이제 아까 안 했던 부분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의자를 다시 의자 놨던 데를 했으니까 원위치 하고 다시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했던 데 없도록 이렇게 왔다 갔다. 거의 날마다 하니까 그렇게 큰 먼지는 없는데 머리카락이 많아요. 머리카락이. 자, 이게 쭉 왔다 갔다 이렇게 갔다 갔다.
청소하면 운동도 많이 되더라고 이게. 아까 오전에 관악산 갔다 왔는데 한 10,000보 걸었는데 청소하면 한 2,000보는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고 아까 아이고 난리가 아니야. 아까 다시 이제 이 옷걸이를 원위치 시켜야 되겠죠. 아이고. 자, 이렇게 원위치 시켜 놓고 청소 이제 먼지를 다 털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제 먼지가 많이 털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하면은 또 이제 이게 먼지가 이렇게 보여요. 여기 보이죠? 여기 조금. 그럼 이거를 에이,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가까운 화장실, 원래 물 티슈 이렇게 하면 좋은데 화장실을 갔다가 이렇게 이 먼지를 이제 닦아내야 되니까 이렇게 닦아내면은 잘 안 닦아져요. 이게 이렇게 닦아내도 잘 안 닦아져요. 이게 말라가지고. 에이, 침 한번 발라갖고 해볼까? 침 한번 발라서 이렇게 하면 깨끗해지긴 하는데, 깨끗해졌죠. 여기 다 묻었잖아요. 그런데 냄새는 날지 모르겠네. 에이, 그래도 뭐 나 혼자 있는데 누가 알아? <laughs> 일단은 청소가 이제 거의 끝났어요. 그러면 이제 아까 청소하기 전하고 후하고 한번 잠깐 봐볼까요? 자, 일단은 뭐 깨끗한 것 같네요. 뭐 저기는 조금 이따가 가방을 정리하면 되겠고. 자, 이렇게 하면은 뭐 마다님이 와서 뭐 조금 이제 이따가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. 그렇게 썩 신방은 아니지만 막 지저분하지는 않는 그런 상태네. 안방 청소는 이것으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